오재원은 천구백팔십오 년 이월 구일 경상남도 창원시에서 태어나버렸다. 신체 스펙은 백팔십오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 B형 소속팀은 두산베어스 이천칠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서 은퇴한 야구선수이다. 별명은 우리염 오열사 오식빵. 오재원은 선수 시절 거침없고 상대팀을 자극하는 플레이로 두산 팬들에게 재치가 넘친다는 응원을 받았지만 상대팀에겐 비매너 밉상 빌런이라는 비난을 들어야 했다. 오재원은 팬서비스와 봉사정신은 파도파도 미담만 나오는 팬서비스에는 진심인 야구선수였다. 그러나 실력과 별개로 논란이 더 많은 선수이다. 은퇴 후 팬미팅 티켓 가격 논란, 김태형 전 감독 비난 발언 논란, 박찬호 저격 발언 논란, 삼성 양창섭 빈볼 발언과 저격 논란, 해설위원 막말 사태 논란 등 논란의 아이콘으로 더 유명한 전 야구선수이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약류관리법 위반 등 혐의로 전 프로야구 두산 베어스 내야수 오재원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다. 오재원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함께 있던 여성의 신고로 강남구 아파트로 경찰은 출동했다. 집에는 오씨가 있었고 여성은 경찰에 이천이십이 년부터 오씨와 함께 약을 투약했다 고 주장했다. 약 관련 조사를 받았으나 혐의를 강력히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다. 약 간이 시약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와서 풀려났다. 오재원의 약 투약 단서를 추가로 확인한 경찰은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오재원의 신병을 확보했다. 체포영장 절차를 밟아서 체포했고 또 구속영장까지 신청됐다는 것은 혐의를 입증할 만한 증거와 근거가 확인됐다는 의미라고 풀이. 오재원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경찰의 수사 확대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러한 가운데 야구계의 삼월 괴담이 재현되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나온다. 경찰은 오씨가 운영하는 야구 아카데미도 압수수색을 진행해 압수물을 분석 중이다. 연예매체 디스패치는 오재원이 약 검사에 대비해 머리카락 탈색과 제모 등을 해왔다고 보도했다. 즉 디스패치는 오재원이 박유천 사례를 교과서로 삼았다 고 전했다. 오재원이 지인의 집에 필로폰 등을 숨기려 했던 정황도 보도했다. 그는 지난해 사월 강남에 위치한 지인의 집을 방문해 필로폰과 주사기를 안경통에 넣어 아파트 소화전에 숨겼다. 오재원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지인이 사는 아파트 옥내 소화전에 숨겨놓은 필로폰과 주사기가 경비원한테 발각되자 머리카락을 탈색했다. 또 한증막과 찜질방, 헬스장 등에서 수시로 체내 수분을 뺐으며 레이저와 면도기 등으로 다리털, 겨드랑이털을 제모했다. 오재원은 또 차에 토치를 싣고 다니며 약 투약에 쓰인 주사기와 화장솜을 태우기도 했다. 오재원이 꼬리를 밟힌 건 함께 약을 투약해온 사이인 A씨를 폭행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면서다. 그는 A씨가 자수를 권하자 자수하느니 죽겠다 며 주먹을 휘두른 것으로 알려졌다.
또 A씨가 몰래 자수할 것을 우려한 그는 망치로 A씨의 휴대폰을 부수고 집까지 따라갔다. A씨는 자수하지 않겠다 며 오재원을 진정시키는 한편 몰래 다른 휴대폰으로 경찰에 신고했다. 결국 탈색과 제모를 반복해온 오재원은 간이시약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아 풀려났었다. 하지만 소화전 주사기가 그의 발목을 잡았다. 주사기에서 나온 디엔에이가 오재원의 디엔에이가 일치하는 것으로 나오면서 경찰은 삼월 이십일 오재원을 긴급 체포했다. 오재원은 당초 약은 하지 않았다고 부인했지만 경찰 조사 끝에 혐의를 인정했다. 또 오재원은 수면제 대리처방 의혹도 공개되었다. 오재원은 현역으로 활동할 당시부터 수면제 중독이었다. 그는 A씨 및 그 지인까지 대리 처방에 동원했다. 디스패치는 오재원과 A씨의 통화 내용을 일부 공개하기도 했다. 오재원은 오 분가량 녹취에서 A씨에게 물귀신도 아니고 만약 내 머리에서 약 성분이 나온다면 같이 했다고 그러겠냐. 혼자 했다고 하는 게 맞다. 서로 지켜주자. 며 공범 여부에 대해 함구할 것을 요구했다. 또 우리가 옛날부터 주구장창 한 게 아니라 단 며칠, 그것도 아주 조금씩 하루 이틀에 한 번 정도 하지 않았냐. 이 정도면 안 나온다. 경찰이 증거가 있다고 하면 보여달라고 하라. 며 A씨를 다독였다. 오재원은 은퇴하여 방망이를 내려놓은 뒤 팬들의 무한한 사랑을 철저히 무시했다. 해설위원을 맡아 제이의 커리어를 시작했지만 삼성 라이온즈 양창섭이 에스에스지 랜더스 최정에게 허용한 사구를 두고 빈볼 의혹을 제기한 뒤 양창섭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감정싸움을 벌였고 결국 스포티비와 계약이 해지됐다. 이뿐만이 아니었다. 오재원은 국민적 영웅인 코리안 특급 박찬호를 향해 난 코리안 특급을 매우 싫어한다. 한 번씩 해설하면서 바보로 만든 선수가 이 일에서 두 명이 아니다. 그것에 대한 책임을 져본 적이 없는 것 같다. 라고 막말을 쏟아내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다. 한편 오재원은 야탑고와 경희대를 졸업한 뒤 이천칠 년 두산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일 군 통산 천오백칠십일 경기에 출장해 타율 이 할 육 푼 칠 리 천백오십이 안타 육십사 홈런 오백이십일 타점 육백칠십팔 득점 이백팔십구 도루를 기록했다. 이천십일 년 사십육 도루로 데뷔 첫 타이틀을 획득했고 이천십팔 년 백삼십이 경기에 나서 타율 삼 할 일 푼 삼 리 백사십팔 안타 십오 홈런 팔십일 타점 칠십팔 득점 십오 도루로 커리어 하이 시즌을 완성했다. 현역 은퇴 후 패션 모델과 에스포티비 해설위원으로 활동했다. 특히 해설 마이크를 잡으며 여러가지 논란을 일으킨 끝에 결국 스스로 자리를 떠나기도 했다. 연이은 논란에 해설 마이크를 내려놓은 그는 서울 모처에서 야구 교실을 운영해왔다. 다음은 여자와 오재원의 녹취록이다.
니, 니 머리에서 나왔으면 그냥 니 혼자 했다고 하면 되지 뭐. 뭐? 나랑 했다고 한다고?
아, 말하는 거지. 아, 그럴 건데 왜 전화했어? 어, 선포하는 거야? 그러면 내 머리에 나오면 너, 너랑 같이 있다 그러냐? 혼자 있다 그러지? 그래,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물귀신이냐? 내 머리에 나왔어. 만약에 넌 안 나오고, 아, 나 혼자 그냥 뭐 저기 뭐 그 사이트 이름 뭐야? 거기서 내가 혼자 호기심에 샀다. 원래 그렇게 하는 거라. 야, 이건 내 말이 맞다고. 내가 존나 뻔뻔하고 병신 같은 게 아니라, 그럼 내 말이 나오면 너 데리고 와도 되냐? 원래 그렇게 하는 거라고. 넌 네 머리에서 안 나왔는데 내가 네 이름까지 불면 넌 뭔 죄냐고. 입장 바꿔 생각해봐. 해주는 거라고. 또 망치 얘기야? 부루마블이냐? 아, 머리 아파.
다시 연락 오면, 어? 너랑 나랑 수면제를 먹는데, 수면제 먹고 헛소리 한 거라고, 어? 마약 같은 거 한 적 없다고. 너 그리고 그때 우리 그 양이 적어서 탈색 두 번 해도 양이 안 나와. 마지막으로 했는데 나 내가 쫄려서 내가 세 번 한 거지. 두 번 정도 하면 안 나온다고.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너 포렌식만 안 나오면 돼. 증거가 없다니까. 증거가 어딨어. 너랑 나랑 한 주사기는 내가 태웠고, 네 머리에서 안 나오고 내 머리에서 안 나오고 안 나오는데 무슨 증거가 있냐고. 그러니까 우리를 못 불어요. 걔는 판매, 판매, 판매로 들어가지? 징역 십오 년이야. 투약하잖아. 단순 투약이야. 어? 근데 필로폰은 재질이 무거워서, 어? 집행유예까지 받을 수 있고, 최, 최대 구속도 돼. 무슨, 무슨, 뭐, 필로폰이고 뭐나 이런, 이런 얘기 처음 듣는다. 안 나와. 내가 볼 때 안 나와. 그러니까 뿌리부터 정수리부터 뽑, 뽑았는데, 그저, 우리가, 우리가 옛날처럼 주구장창 한 게 아니라, 몇, 한 며칠, 그것도 조금씩, 그것도 하루에 뭐, 두, 이틀, 이틀에 한 번, 뭐, 그거 했잖아. 안 나온다고, 그 정도면. 지금부터 정신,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증거가, 음, 증거 있으면 증거 보여달라 그래.
아니, 뭐 안 되면 그런 게 어딨어. 마음 단단히 먹어. 이상한 소리 하지 말, 하지 말고. 나도 사람이야. 나도 감정 있어. 그건 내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쳐. 근데 내 말뜻은 뭐였냐면, 만약에 내가 걸렸으면, 나 혼자, 어? 처벌 받고 말지, 어? 너까지 이름 안 불고 그냥 내가 들어간다는 그런 뜻이었어. 서로 지켜, 내가 너를 지켜준다는 뜻이었어. 서로 지켜줘야지. 없다고 증거가 있어야 뭘 체포를 하지 할 거 아니야. 증거는 지금 네 머리 하나뿐인데, 어? 포렌식이랑, 포렌식에 있는 거 다 싹 다 지운 거 맞아? 그 한테도 그런 사진 안 보냈지? 뭐, 나, 뭐 내가 뭐, 꼭, 꼭, 뭐, 하는 영상, 이런 영상 안 보냈지? 그럼 됐고, 뭐, 떨궜느니 어쩌느니, 뭐, 한 얘기는 다 지웠어? 기사 터지기 전에 너랑 나랑 잡혀 들어가는 거야. 안 나와. 걱정하지 마. 오빠 믿어. 조사, 이 차 조사 받으러 갔는데, 모발이 나와서 긴급 체포가 됐겠지. 어? 내가 떨린다 그랬잖아, 모발. 모발도 양성이고, 어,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삼 개월 동안 지금 뭐 착수를 들어갔다며. 그럼 내가 그때 잡혀 들어갔어야지. 무슨, 뭐, 무슨, 빼박, 빼박 증거로. 지금 빼박 증거가 있다며. 빼박 증거로 너랑 나랑 둘 중에 한 명 들어가, 지금? 정신 똑바로 차려. 서로, 어? 주거나 받거나 한 적 없는 거야. 알겠지? 그냥 세뇌를 시켜, 그냥. 넌 그런 적 없어. 어? 그러니까 세뇌를 시키라고. 세뇌를 시키라고. 내 말, 알겠어?